네, SUV 차량이 해운대의 한 교차로를 질주하면서 오토바이와 버스 등을 잇따라 들이받아 7명이 다치는 사고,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에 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이 운전자는 앞서 두 차례 사고를 낸 뒤에 도주하던 중이었는데요. 사고 전 차 안에서 대마초를 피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최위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교차로를 내달리는 SUV 차량. 앞서가던 오토바이와 승용차를 그대로 들이받습니다. 맞은편에서 신호를 기다리던 버스와 또 다른 차량을 잇따라 충돌합니다. 오토바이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부서졌습니다. 버스 앞유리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
물체가 하나 날아오길래 그 뒤로 정신을 잃어버렸는데요. 막 고함 소리가 나서 눈을 떠보니까 내 몸은 피투성이 돼가 있고 막.
사고를 내고 뒤집힌 SUV 차량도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. 부서진 차량 파편이 도로 바깥 곳곳에 튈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.
그러니까 저도 이제 방금 이 앞에 서 있었는데 차가 공중에 뜨면서 저한테 이제 다가오는 줄 알고 뒷걸음질 칠 정도로 파편도 많이 튀었고요.
어제 오후 부산 해운대구의 한 교차로에서 난 추돌 사고로 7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SUV 차량은 교차로에서 600m가량 떨어진 지점에서 정차된 차를 먼저 들이받고 달아나다 앞서가던 차를 또다시 추돌했습니다. 연쇄 추돌 사고를 내면서 브레이크를 밟은 급제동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이 차량은 1차 추돌 직후 제한속도 시속 50km보다 2배 이상의 속도로 내달렸습니다. SUV 차량 운전자는 경찰 조사에서 사고를 내기 전 차 안에서 대마초를 피웠다고 말했습니다.
이 음주도 아니다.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는 뭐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그 본인이 그 대마를 했다.
네. 네. 네.
차 안에서 하고서는 그 이 운전을 했다.
네.
그리 시인해 가지고.
네.
경찰은 SUV 차량 운전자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하고 영상 기록 장치를 분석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.